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마음입니다. 누르든 안 누르든 여러분들의 마음입니다. 제 마음은 어떨까요? 동백전 카드가 왔습니다. 이걸로 뭐 사먹지? 뭐 사먹을까? 아이고, 벚꽃이 이제 다 져버렸구만. 벚꽃이 다 졌어요. 너무 이제 여름이네. 너무 덥다 진짜. 와, 뒤질 것 같네. 덥다. 오늘의 갈 식당은 제 친구 놈이 소개시켜 준 곳인데 칼국수가 3,500원이래요. 한 그릇에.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3,500원. 보통의 국수나 밥 한 그릇당 뭐 5, 6, 7,000원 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김밥 두 줄. 김밥 두 줄에 3,500원. 하나에 1,750원인가? 맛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은 한번 제가 먹어보고. 날 좋다. 날 좋은데 덥다. 그냥 덥다. 이제 여름이다. 여름. 교촌은 이런 치킨입니다. 무슨 치킨인데? 자, 이 동백전 카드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10 로고 이쁘네. 동백전.
Let's go go.
그쵸? 예. 예.
구간입니다.
소량 3동 주민자치. 소량 3동이 이거. 자, 오늘의 식당은 왔다 칼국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모 여기 동백전 돼요? 동백전? 아, 오케이. 예, 부산.
그냥 일반 카드잖아.
예, 맞아요.
부산은행 카드잖아.
하나 카드.
부산은행에 돈 있잖아.
네, 맞아요. 있어요.
그럼 뭐 그래.
<laughs> 네.
사금침이에요.
예. <laughs> 쓰세요.
아니, 3점 많이.
아, 맞아요?
다시 드릴까요?
근데 한 줄도 돼요?
네, 네.
한 줄은
2,000원. 두 줄은 3,500원.
그럼 한 줄만 안 돼요?
한 줄.
양념장 할 때 자주 오세요.
이모 계산할게요.
네, 5,500원.
5,500원. 아, 대박이다.
응?
대박이에요.
대박이에요. 자주 와요.
진짜 대박이다. 예.
이 동네 아니에요, 집이.
이 동네 아닌데 자주 올게요. 저 서면 계속 넘어가거든요.
서면은 안 돼가는데.
유튜브에 많이 올려주있어.
예, 학원 가요. 학원.
아, 학원가?
학원 가는 길에 친구가 요 근처에서 일하는데 계속 저렴하고 맛있대 하길래.
어, 맞아요. 아, 자주 와요.
무슨 양념이에요?
이거 비빔장,
응. 비빔장.
친구 안
비빔국수.
다음에는 비빔국수를 먹으러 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예. 500원이 나왔으니까는 오케이. 550원이 그거 되겠네. 와우.